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샤먼이고요. 붉은 성당입니다. 시작 위치 굉장히 좋네요. 나는 샤먼이니까 완전 좋죠? 나에게도 이런 날이 있다니. 마법진 지금 아래로 생기는 거 보면은 여기에 지하실이 있다는 겁니다. 성당 안에는 지하실이 없어요. 일단 저는 샤먼이니까 가운데 타자기를 만져주는 게 좋죠. 여기를 생존자 벙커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 판 느낌 좋아요. 따봉이에요. 지금 카우보이 한 대 맞았으니까 제가 미리 쥐구멍 만들어 줄게요. 이거를 카우보이가 좀 보고 따라왔으면 좋겠는데 어디 있어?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는 들리는데. 카우보이, 그렇지. 나 안 보여? 내가 보이면 너도 내가 보여야지. 카우보이 여섯 시 안 찍어서 모르나? 그러면은 저도 몰라요. 빠집니다. 지금 뭐 잡힌 상황도 아니니까 타자기 만질게요. 조향사씨 기절인데 카우보이가 덕마려운 댕댕이 마냥 안절부절 못하는 거 보면은 풍선견제를 하러 가는 것 같죠? 일단 낙지도 카우보이가 신경 쓰이나 봐요. 오케이. 뭐 어차피 구출은 내가 가면 되는데 이렇게 시간 끌어주니까. 그러면 구출하러 가기 전에 낙지가 부숴버린 마법진을 다시 뚫어 놓고요. 지금 카우보이 풍선 견제 시작됐죠? 실패. 하지만 낙지가 다시 내려놨다가 들고요. 뭐 이렇게 시간 끌어주는 거죠. 아무튼 구출하러 갑니다. 샤머니로 구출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 뭐 일단은 장풍만 잘 뽑아 먹으면은 나머지는 쉬우니까요. 왔다 갔다 해주면서 갈 듯 말 듯. 오케이. 뭐야? 선지자 뭐야? 고생은 내가 하고 거저먹는 구출은 너가 하고 이게 뭐야? 이런 세상 억울한 어? 이게 뭐야? 아니 생각해봐. 이게 안 억울해? 샤머니는 안 그래도 구출이 어려운데 구출 심리전은 나 혼자 다 하고 갑툭튀 해가지고 그냥 거저먹는 구출 해버리면은 나는 구출 심리전 한 번 더 해야 돼. 왜? 여섯 시가 남아있으니까. 안 그래도 샤머니는 구출이 어려운데. 솔랭이니까 사전 협의를 할 수 없는 부분은 당연한 건데 내가 원하지 않는 팀플레이. 게임하다 보면은 그럴 때 있죠. 이거 구출 어려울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딱 올 때, 그럴 때 괜찮겠네. 우리 아멘들도 참고하세요. 거저먹는 구출을 넘어서는 생 날로 먹는 구출. 구출 심리전 하는 사람 따로, 구출하는 사람 따로.
치료 똑바로 좀 해줘. 나는 다시 구출을 가야 된단 말이야. 어, 그래, 고맙지? 네가 생각해도 고맙긴 하지? 내가 구출 심리전 해줬지. 의도하진 않았지만 두 명 커버해줬지. 고맙지? 저는 다시 구출하러 갑니다. 일단 저쪽에서 기절을 하고 풍선을 들었... 왜 여기로 와? 뭐 일단 오케이. 지금 이쪽 맞죠? 네, 맞네요. 그러면은 바위 좀 돌아주면서 시간 좀 끌어주고 장풍도 뽑아 먹고 구출을 하겠습니다. 뭐야? 어디가? 뭐야 이게? 그래놓고 왜 나를 쫓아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무슨 운영을 이렇게 해? 아까부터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커버를 하게 <laughs> 이게 뭐야? 왜 저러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낙지의 마음은 미끌미끌 하다더니 정말 알 수가 없네요. 저렇게 하면 질 텐데 왜 그럴까요? 지금 조향사씨 근처에 있는데 마법진 하나 더 생겼으니까 이쪽에 하나 더 뚫어줄게요. 부수면 또 만들고 부수면 또 만들고 샤먼이 이렇게 하는 거죠. 카우보이 왔고요. 뒤에 조향사씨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완벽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선지자가 한 대 맞긴 했는데 일단은 이쪽 팀원들 다 치료해 주고요. 기절. 구출은 제가 갑니다. 지금 팀원들 중에 안 잡힌 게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팀원들 다 치료해주고 가도 안 늦어요. 저쪽이면은 성당 바로 앞이기 때문에 마법진 뚫어놓은 걸로 바로 가면 되니까. 자, 오케이, 됐고요. 갑니다. 마법진도 마침 낙지 장풍 빠졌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거 거저먹는 구출 하겠는데요. 장풍이 없으면 쉽죠. 여섯 시가 빠졌으니까 의자 뒤에다가 바로 뚫어주고요. 지금이죠. 띠용. 그리고 지금쯤 낙지 장풍이 생길 때가 됐으니까 내가 뒤로 가고. 오케이, 완벽합니다. 흠잡을 데가 없어. 샤머니 그 자체. 빠머니. 마법진 미리 뚫어놓은 것 좀 보세요. 소름. 무서운 플레이. 적당히 좀 하세요, 아빠맨. 완벽해. 볼백. 이쯤 되면은 낙지 멘탈 터지겠는데? 탐사원 구출하러 왔습니다. 아, 벽 세우네요. 막았죠? 그러면 일단 반대쪽으로 가주고요. 이런 거 맞아주면 안 되는데 괜찮아. 지금부터 안 맞으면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은 그렇지, 내려가지. 오케이. 응? 응?
내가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여러분, 따블건이 카운터는 샤머니예요. 의사랑 샤머니. 그래서 내가 샤머니 할 때 따블건이가 안 보였구나. 이걸 이제야 알다니.
안 돼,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저 치료받고 탐사원 구출을 제가 갈게요. 좋은 거 알았으니까 괜찮아. 할 수 있어. 에, 네, 르, 기, 띠용. 뭐 이거 많이 돌렸어? 안 되겠다. 나 치료나 해줘. 이거 아니야. 치료나 해줘. 타자기는 기계공한테 맡겨. 건방진 건축가 따블건이 너를 이기기 위해서 지옥에서 돌아왔다. <laughs> 네, 많이 세우세요. 들어갑니다. 이라시아이마세. 이거는 몰랐을 것이다. <laughs> 탐사원은 나갔는데 나는 못 나가. 타자기 터뜨리면 안 돼. 나 갇혔어. 설마 해독에 집중. 이런, 다시 지옥으로 가게 생겼네. 드디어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일단 개구는 바로 앞에 있는데 용병이 안 날아가니까. 마법진 이제 하나밖에 없는데 자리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나는 샤먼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낙지가 나를 곱게 보내줄 마음이 없다는 거죠. 어차피 네가 이겼는데 그냥 보내주면 안 되냐? 나 굉장히 섭섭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내가 포워드 할 때 쟤를 만났어야 돼. 바로 그냥 낙지 탕탕이지. 내가 지금 샤머니인 걸 다행인 줄 알아라. 내가 지금 포워드였으면은 바로 그냥 접시 위에다가 오이 채 썰어서 놓고 그 위에다가 너 올린 다음에 참기름 뿌렸다. 나무젓가락 벌써 뜯었어. 다행인 줄 알아. 이걸 언제까지 하고 있어야 돼? 그냥 좀 보내주면 안 됩니까? 지금 나야 개구 탈출을 하면은 랭킹 점수라도 안 깎이는 게 있지. 그런데 낙지 당신은 이미 이겼잖아. 랭킹 점수 오르잖아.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이십일 세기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 맞습니까? We are the world 몰라요?
꼭 그렇게 다 죽여야만 속이 후련하냐? 이 낙지탕탕이야.
지금 반피만 아니어도 그냥 맞고 나가버리면 되는데 우리 아멘들도 보고 있죠? 이게 진짜 감시자랑 일 대일로 붙는 거야. 나는 마법진이 있지만 반피고 낙지는 그냥 낙지지. 나도 포기 안 한다. 그럴 마음 일도 없어. 이제부터는 자존심 싸움이야. 절대 안 져. 포기 안 해요. 나도 근성으로는 어디 가서 안 져. 내가 너 이긴다. 이겨. 봐봐. 빈틈만 한번 보여봐. 내가 바로 그냥 후벼 파버린다.
오늘의 이 승부를 너의 가슴에 새기고 머리로는 항상 되뇌이게 만들어주겠어. 너의 기억 속에서 나는 항상 승리의 샤머니로 살아갈 것이다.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샤머니만 보면은 그냥 안절부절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내가 이긴다. 들어와. 그래, 들어와, 들어와. 이거야? 고작 생각한 게 순간이동이냐? 너 순간이동 채울 때 나는 뭐 놀았냐? 마법진 두 개나 있거든? 어디서 건방지게 나를 물샤머니로 보고 있어. 내가 같아? 나는 달라. 나는 불샤머니야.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되겠구만. 너의 수를 하나 보여줬으니까 나도 들어간다. 도발 들어간다. 나는 네 앞에서 타자기 만질 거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나는 감시자 앞에서 타자기 만진다. 낙지 앞에서 타자기 만지는데. 통했다. 온다. 열받았다. 오케이! 장풍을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제 뒤에다가 이렇게 구조물을 살짝 끼고요. 방향도 살짝살짝 틀어주면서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 빈틈 보이라고 했지? 바로 후벼 판다고 했지? 어머, 장풍 빗나갔네. 어머 어머, 어쩜 이런 일이. 내가 이겼다. 앞으로 나는 영원히 너의 기억 속에서 승리의 샤머니로 살아갈 것이야. 잊을 수 없을걸. <laughs>